트레이서.
아, 일단 한번 빼겠네요.
아, 역시 트레이서. 와, 빠른 전개 트레이서.
아, 그래도 이것 때문에 지금 뒤를 쫙 밀렸어요.
아, 지금 잠시 트레이서의 1인칭을 좀 보겠습니다. 아, 지금 빠른 전개 트레이서인데요. 아이고, 잠깐만요. 네, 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죽었죠, 바로. 자, 메르시. 잠깐만, 메르시. 바스 힐 치료. 자, 악동님 치료. 근데 문제는 여기서가 문제인 게, 아, 여기서 과연 뚫리는지 안 뚫리는지.
아,
그래도 블루팀이 잘 막는 것 같아요. 그렇죠? 예. 다행히 수비용에 지금, 아, 바스가 있고요. 겐지는 모르겠고, 지금 악동님이 저격을 좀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. 잠깐만요.
또 뒤쪽 팠어요, 라인하르트.
트레이서 또 옵니다.
아, 루시우 땄어요.
또 트레이서.
<laughs> 혼자 다 따요.
겐지. 아, 리퍼 컷. 아, 이거 지금 제가 시점을 따라잡을 수가 없네요. <laughs> 엄청나네요, 엄청나요. 아. 자, 트레이서. 트레이서.